안녕하세요. 정성 옥상방수입니다. 오늘은 오백 평짜리 오피스텔 옥상의 스틸 방수 시공 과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 시공할 건물은 오래된 오피스텔로 기존 옥상에 칠해져 있던 방수층이 노후화되어 벗겨진 부분이 많았습니다. 특히 우리나라는 비가 많이 오고 여름 겨울의 온도차가 매우 큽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건물의 노후화가 진행되면서 물이 스며들 수밖에 없습니다. 옥상 사이드의 화단에는 먼저 하지 작업을 진행하였습니다. 이후 각관으로 하부틀을 시공하고 일 차로 합판을 깔고 그 위에 스틸 방수판 시공을 진행했습니다. 그리고 옥상 바닥층은 스틸 방수판으로 꼼꼼하게 시공하였습니다. 스틸 방수의 가장 큰 장점은 높은 내구성으로 반영구적인 사용이 가능합니다. 포스코에서 생산한 컬러 강판은 기존 패널보다 다섯 배 높은 내구성으로 최대 오십 년까지 반영구적으로 옥상의 방수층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또한 외관의 고급스러움과 함께 여름에는 뜨거운 햇빛을 반사시키고 겨울에는 건물의 단열 효과까지. 옥상의 가운데에는 배수로를 설치하여 빗물이 가운데로 모여 배수가 잘 되도록 시공하였습니다. 방수 시공은 건물의 수명을 연장시켜주는 만큼 꼼꼼하게 진행해야 합니다. 정성 옥상 방수는 최소 십 년 이상 경력의 베테랑들로 구성되어 하자 없는 완벽한 옥상 방수 시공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다가오는 장마와 태풍 누수로 인한 마음고생 그만하고 무료 상담 받아보세요.